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이런 팽이를 접어볼 겁니다. 자, 색종이는 세 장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저는 빨간색으로 접을 겁니다. 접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서 세모 접기를, 세모 접기를 하세요. 자, 펴서 X자 모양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펴서 요, 요 뾰족한 부분이 요 가운데 선으로 오게 해주세요. 네 군데가 여기로 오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개 꼭지점이 가운데로 오게 해주세요. 자, 이거를 전부 펴주세요. 자, 이제 여기를 반으로 접었는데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아예 요 부분이 요 아래 선, 선으로 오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로 눌러주세요. 자, 이제 반대로 해가지고 뒤쪽도 접어주세요. 자, 이제 이 요게 틈이 있죠? 요, 요 틈을 벌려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자, 이제 세 군데도 해주세요. 자, 이제 요 부분이 요로, 요 선으로 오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펴서 여기를, 요 틈을 아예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안을 이렇게 접고, 자, 그 다음에 윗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접고, 자, 여기 아랫부분이 이렇게 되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네, 세 군데도 이렇게 해주세요. 자, 자, 이제 마지막 한 군데도 잘 접어주세요. 제가 지금 막 접을 때도 있고 막 안 접을 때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여기가 요 주름까지 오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제 세 군데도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한 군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이, 있어야 되죠? 자, 이제 여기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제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제 펴주세요. 이따가 여기 안에 그립을 접을 거거든요. 그래서 펴줘야 돼요. 자, 이제 요색 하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또 엑스표로 해주세요. 자, 이제 세모 엑스표. 자, 이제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요 꼭지점이 요, 요로 오도록 해서 나머지 세 군데도 해주세요. 자, 이제 뒤집어서 다시 한번은 네 개 꼭지점이 가운데 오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또 뒤집어서 또 가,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오게 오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뒤집어서 자, 이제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선으로 오는 게 아니라 요 꼭지점에 요로 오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세 군데도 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져와서 아까 저번 가지고 가져와서 아, 요 두 겹이 이렇게 되지 않고 그냥 통째로 아예 넣어주세요.
자, 이제 요, 요, 요 뾰족한 부분이 요 틈 안으로 해, 가주세요. 자, 이제 여기도 해주고, 여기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해주고, 여기도 해줬어요. 자, 이제 요 손잡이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돌아가죠? 자, 이제 여기 있는 접을 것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이거 놓고 하고 싶은 색깔이 또 뒤로 가도록 해서, 자, 이제 또 세모로, 세모 엑스표를 접어주세요. 자, 이제 펴서 또 해주세요. 반대쪽으로. 이제 펴서 또 뾰족한 꼭지점을 가운데 오도록 하는데 조금 띄워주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이거 아예 딱 맞춰 하면 이게 좀 찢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조금 띄워줘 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도 조금 띄워줘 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도 조금 띄워줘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뒤지지 말고요. 한 번 더 가운데 이 꼭지점에 여기로 오도록 하는데 여기 조금 끼워줘 주세요. 그 다음에 또, 또 조금 끼워줘 주세요. 자, 이제 뒤집어서, 자, 이제 세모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접어주세요. 자, 이제 이거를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손잡이가 되죠? 자, 이제 아까 접은 거를 가져와서 여기다가 껴주세요. 자, 이제 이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모두 다 수고 많았어요.